한 해의 끝이 이제 손끝에 와 닿습니다. 새해의 시작은 출발선에서 숨을 고르는 경주견처럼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느덧 달력의 마지막 장이 연약하게 매달려 있는 한 해가 저무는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뒤를 돌아보면 우리가 걸어온 발자국이 흐릿하게 찢겨 있습니다. 웃었던 자리도 울었던 기억도 땀이 떨어진 자국도 희미하게 얼룩져 있습니다. 그리고 앞을 보면 그겐 아직 누구의 발길도 닿지 않은 아무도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길이 깔끔하게 펼쳐져 있습니다. 과거는 흔적으로 남고 미래는 선택으로 놓여 있습니다. 뒤는 기억의 흔적으로 남아있고 앞은 기도의 염원으로 맞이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연말이 되면 우리는 설렘과 성찰, 그리고 약간의 불안이 뒤섞인 감정을 느낍니다. 이 감정은 마치 따뜻한 커피를 다 마시고 찻잔을 내려놓는 손끝의 여운처럼 놓아야 할 것과 붙들어야 할 것을 교차하게 합니다. 분주히 걷던 걸음을 멈추고 나를 증명해온 지나온 날들을 돌아보게 합니다. 그리고 다시 나를 초대하는 앞날의 길을 바라다 보게 합니다. 나는 또 한 해의 끝에서 시작의 편에 벌써 가 서서 기다리는 마음을 봅니다. 연말과 새해를 맞아 지나온 시간과 삶에 대해 스스로 너무 당연하게 너그러워지는 마음을 나누고 싶습니다. 삶을 시처럼 마주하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 시채널입니다. 새해는 나에게 백지 상태에서 다시 쓸 기회와 가능성을 속삭입니다. 마치 산 정상을 오를 수 있다는 확신으로 흥분케 합니다. 시작할 때의 다짐과 의미가 퇴색되고 일관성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쉽게 잊어버립니다.
얼마나 지난 일에 대한 합리화가 정당하고 능숙한지 나아갈 길에 대한 가능성만으로 부끄러운 과거를 덮으려 합니다. 헬스장의 회원권에 먼지가 쌓이고 유혹에 무너진 음식들과 거창했던 계획들이 일상의 평범한 현실 속으로 사라져버린 사실을 숨기고 맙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 진열된 상품들에 눈이 멀고 여유 있는 웃음과 자신감 넘치는 질주들을 부러워합니다. 매년 반복되는 나의 성찰과 다짐의 열기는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여전히 뜨겁습니다. 창피하게도 육십 평생 매년 새해에는 막연하게 사소한 기적들을 소망했습니다. 현실이 되어야 할 눈앞에는 무지개가 있었고 내용을 채워야 할 마음 안에는 화려하게 포장된 상자로만 가득했습니다. 겨울을 맞아 자신의 화려한 체면과 격식을 내려놓고 침묵 속에 잠기는 세상을 보며 나 또한 집요하게 쑤셔 넣으려는 마음을 비우고 쥐고 흔들려던 손을 펴서 양지 바른 곳을 찾아 서 있어야겠습니다. 겨울은 나의 내면을 응시하고 성찰함에 있어 최적의 계절입니다. 알몸으로 서 있는 세상을 보며 삶의 본질과 나의 실체를 직면하기에 최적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생각에 이기적인 마음을 까발리고 내 합리화의 당당한 태도를 고발해서 아픔을 알고 고통을 겪는 자만이 가질 수 있는 훈장을 나도 가슴에 달아보고 싶습니다. 가진 자들을 추앙하기보다는 가지게 된 것을 감사하고 남의 아픔과 고통에 동참하고 공감하는 내가 되어야겠습니다. 겨울이 주는 감동은 폭력적인 추위와 침묵으로도 꺾을 수 없는 기운이 겨울을 견디는 이에게 끝내 살아남아 증거가 된다는 사실이 아닐까요? 나는 나에게 과도한 열정과 노력을 요구하고 자신을 압박하여 스트레스와 불안, 긴장 가운데로 몰아세우고 실수와 실패를 부끄러운 것으로 여겨 채찍만 가해왔습니다. 잃어버렸던 나다움의 당당함을 찾아야겠습니다. 높이 걸릴 결과보다는 땅에 발을 디디고 서 있는 나를 찾고 땅을 기경하며 살아야 하는 내가 나 되어가는 과정의 즐거움과 재미를 수확해야겠습니다. 한 해 한 해 겪는 즐거움과 아픔, 감사와 시련, 열정과 집착으로 나무의 또렷한 나이테처럼 내 마음에 선명한 무늬를 만들어야겠습니다.
한 해를 지날 때마다 마음 한가운데에 보이지 않는 나이테가 새겨집니다. 자신의 몸속에 시간의 굴곡을 분명하게 기록하는 나무는 봄날의 즐거움과 같은 기록은 넓고 흐리게, 겨울의 혹독함은 좁고 진하게 선을 그립니다. 나이테의 진함은 나무의 단단함이 되고 나이테의 좁음은 뒤틀리지 않는 힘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겪는 삶의 시련과 어려움도 우리를 안으로 움츠리게 하여 내면의 밀도를 높이고 단단함과 뒤틀리지 않는 중심을 세웁니다. 소박한 일상의 소중함과 마음이 통하는 관계의 고마움이 얼마나 경이로운 것인지를 새삼 명심하게 합니다. 우리의 삶의 시련과 어려움은 우리 마음의 가장 아름다운 무늬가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겨울을 견디며 자신만의 아름다운 나이테를 만들어가는 중입니다. 가능성을 희망하고 아직 부족한 자신에 대한 믿음과 적극적인 신뢰가 당당한 자신에게로의 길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올 연말과 새해는 소원하고 빌어주는 복이 건강과 안정과 지혜로 서로에게 전달되기를 소망합니다. 연말, 도화. 일 년을 분주하게 보내다 연말이 되어서야 제정신이 든다. 새해의 다짐은 몇 장을 채우지 못한 한 해의 새해 다이어리처럼, 원래 입어보리라던 옷장 속 비키니처럼 노력을 해온 흔적도 없이 한 해를 다 보내고 연말이 되어서야 부끄러움이 된다. 아마 곧 청춘도 사랑도 얼굴의 주름 속에 접혀져 스스로 부둥켜 안고 기억하는 연말이 오겠지. 정신과 마음과 몸이 멀쩡할 때 나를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는 이들을 초대해서 미리 내 장례를 치르고도 싶은 연말이다.
마치 소설 속 글귀가 전하는 느낌처럼, 어릴 적 먼 추억 속 엄마의 품처럼 눈 오는 겨울의 느낌이 전해지지만 아직 좀 남아있는 시한부 인생이다 하더라도 멋진 연말을 준비해보고 싶다. 남은 시간의 소중함과 마음이 가는 관계의 고마움을 이제서 깨닫게 되는 것도 이 얼마나 다행한 일인지. 모래시계의 모래처럼 반짝이며 떨어지는 지금 늦게 만난 진실이 오히려 더 선명하게 빛나 보인다. 나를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는 당신을 만나면 최선을 다해 사랑하겠습니다. 도화가 전하는 시채널이었습니다.